평소에 이렇게 뭐 점 잘 안 보는 사람들도 새해가 되면 좀 보러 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 네. 네, 맞습니다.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어, 새해가 오면 사람들의 기대감이 있죠.
네.
음, 어떤 일이 벌어질까?
지난 한 해 뭐 어렵게 지낸 분은
네.
네.
올해는 뭐 잘 되겠지 하는 기대감.
그렇죠. 네.
또 지난 한 해 뭐 건드려 잘 지낸 사람들은 아, 우리 안 되면 어떡 하는 불안감.
네, 네. 네.
뭐 그런 것 때문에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많이 찾아오죠.
그렇죠.
음.
예, 예.
혹시 제 사주는 어떨까요? 올해?
어,
저는 어떨까요?
<laughs> 아, 궁금하세요?
예, 글쎄 말이죠.
네.
<laughs>
안 그래도 한번 제가 한번 풀어봤어요.
어허, 네네.
주역으로 풀어보니까 개가 수풍정이라는 개가 나왔어요.
네. 수풍정요? 어.
예, 예. 정은 우물정자라는 정인데, 우물에는 어, 맑은 물과 뚜루박이 있어야 풀 거 아닙니까?
네네. 네. 그렇죠.
근데 우리 우리 앵커님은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원래요.
네. 어.
어.
그러면은 뭐가 필요합니까? 의욕과 노력과 건강.
열심히 풀면 돼요. 네네.
그것만 있으면 열심히 풀면 다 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있잖아요.
어. 네네.
열심히 하면 아마 연말 되면은 굉장히 보람된 한 해다.
네.
음.
흐뭇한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laughs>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음, 일 년을 지배한 아이 기고, 어, 매달 또 일어난 일이 있지 않습니까?
아이고, 아이, 기분 좋습니다. 이런 말씀 들으니까. 네. 네네. 예, 예, 그렇죠.
뭐 좋은 일, 예상하지 않은 일들.
네네.
그런 거는 주역에서는 매달 이렇게 예언을 해줘요. 그거 뭐 다음에 기회 필요하면은 제가 한번
오. 네네, 알겠습니다.
네.
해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흔히요, 뭐 우리가 말하기를 일이 잘 되면 뭐 팔자 때문이다, 뭐 이런
어.
어, 그렇죠.
말 자주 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네네.
그렇죠.
사주팔자 뭐 어떤 거예요?
어, 사주팔자라는 거는 우리가 태어난 연, 월, 일, 시 사주잖아요.
네네.
그러면 한 주에 천간 하나, 지지 하나, 두 자, 그래 팔자죠.
예. 네. 네.
그래서 사주팔자라 하는 거죠.
어허.
음.
그래서 그걸 사주팔자라 하는데, 사주팔자에는 이제 우리 오행이 있죠.
네.
목화토금수.
예, 예, 예.
오행의 흐름을 갖고 길흉을 점치는 거죠. 예.
네. 근데 흔히들 뭐 정말로 뭐 사주 뭐 뭐 그다음에 무슨 뭐 주역으로 뭐 풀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다른 거예요?
예, 예.
사주 주역은?
예.
어.
엄격하게 이야기하면은 다른 학문입니다.
학문 자체가.
예.
어, 네네.
어, 우리가 하는 명리학이라고 그러는데, 오행을 갖고 하는 거는, 명리학은 오행을 갖고 기룡을 주는 뭐 점이고, 주역은 음양의 학문입니다.
명리학. 네. 예, 예. 어.
음양의 학문의 계의 변화를 갖고 기룡을 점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오, 음양 오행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음양은 주역이고 오행은 명리입니다. 엄격하게
오.
아.
하면 그렇다는 이야기죠. 예.
네, 네, 네.
아니, 또 사람들이 말하기를 올해 내가 삼재래, 뭐 아홉 수래 이런 말 하잖아요.
아.
그래서 뭐 그때는 뭐 결혼도 약간 피하는 그런 경향도 있고 한데 그거는 뭘
맞아요. 네.
아, 그거는 좀, 좀 잘못된 이야기죠.
뜻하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요, 삼 년은 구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옵니다.
아. 예, 예.
그러면 삼 년을 나를 지배하죠, 삼 년은.
음.
네, 네.
그런데 우리나라 인구의 사분의 일이면 천, 천몇백만 명 아닙니까?
네. 네, 네.
천백만, 천몇백만 명이 삼재 들어있다.
어.
이야기 아니죠. 그럼 전부 다 삼재죠, 우리나라 국민들.
어. 어.
그리고 또 한 가족에 띠가 틀리면은 사 인 한 가족이
네, 네.
네.
다 삼재예요. 그러나
아.
어.
아버지가 삼재 지나가면 엄마가 삼재, 엄마.
아.
그래 이거는 논리적으로 맞지도 않고,
어.
아.
아.
만약에 뭐 삼재를 빙조를 해가지고 돈을 요구하면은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 그, 그런 차원으로 가면 이게 미신이 되는 거군요.
<laughs> 그러네요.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삼재야, 큰일 났어.
네.
빨리 뭐 해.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거 아닙니다. 예.
아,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우리나라 국민이 전부 삼재입니다.
네, 네.
<laughs>